70세의 지연 할머니는 매일 아침 베이글과 커피로 식사를 하는 것이 습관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아침 갑자기 가슴이 쿡쿡 쑤시는 통증을 느꼈고 심장마비가 온 것이 아닐까 하는 두려움이 몰려왔습니다. 다행히도 빠르게 병원으로 옮겨져 큰 문제는 없었지만 이는 그녀가 미처 알지 못했던 잘못된 식습관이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경고 신호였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특히 60대 이후에는 신체를 더욱 신중하게 관리해야 하지만 아무렇지 않게 먹는 몇 가지 음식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저는 건강을 지키기 위해 아침 식사에서 반드시 피해야 할 3가지 음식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만약 고혈압, 신장 문제에 대해 걱정하고 있거나 건강에 좋은 아침 식사 방법을 알고 싶다면 이 영상이 바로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지금부터 전문가들의 조언과 실제 사례를 통해 아침 식사 습관을 개선하고 건강을 보호하며 활기찬 노년을 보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 가공식품. 오늘날 가공식품은 어디에서나 쉽게 찾아볼 수 있으며 특히 아침 식사에서 더욱 흔하게 소비됩니다. 한국의 많은 노년층이 간편하다는 이유로 즉석 오트밀, 냉동 와플, 시리얼 등을 선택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빠르고 편리한 음식들이 60세 이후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72세의 민수 씨를 만나봅시다. 그는 매일 아침 즉석 오트밀과 포장된 단 과자를 먹습니다. 정말 간편하죠. 그가 말합니다. 하지만 건강검진을 받았을 때 의사는 그의 혈압 수치를 보여주며 경고했습니다. 다른 많은 노년층과 마찬가지로 민수 씨도 자신의 아침 식사 선택이 건강을 해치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가공식품이 노년층에게 왜 해로운 걸까요? 노인 영양 전문가인 김 박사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들 식품에는 지나치게 많은 나트륨, 해로운 방부제, 그리고 숨겨진 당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60세가 넘으면 이러한 성분에 대한 신체의 민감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40대에는 괜찮았던 음식이 지금은 건강에 치명적일 수 있다라고 경고합니다.
이제 당신의 아침 식사를 다시 살펴보세요. 즉석 오트밀 한 봉지에는 약 200ml의 나트륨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는 작은 한 끼 식사로는 상당히 높은 수치이며 이미 고혈압이 있는 경우 더욱 위험할 수 있습니다. 냉동 와플에는 방부제가 다량 포함되어 있어 관절 통증을 악화시키고 소화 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베이컨이나 소시지를 아침 식사로 먹으면 신장이 나트륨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해 신장 부담이 증가하고 혈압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 김 박사는 노년층 환자들에게서 이러한 문제를 자주 발견한다고 합니다. 또한 가공식품에 포함된 방부제는 몸에서 염증 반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염증은 심장 건강을 해칠 뿐만 아니라 관절염을 악화시키고 심지어 기억력 저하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많은 환자들이 아침 식사에서 가공식품을 제외한 후 훨씬 건강이 좋아지는 것을 경험했다고 김 박사는 말합니다. 그렇다면 마트에서 판매하는 건강한 식품들은 어떨까요? 많은 회사들은 영양바나 노년층을 위한 건강 음료를 판매하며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다고 광고합니다. 그러나 김 박사는 이에 대해서도 주의해야 한다고 경고합니다. 비타민이 포함되었다고 해서 건강에 좋은 것은 아닙니다. 그는 강조합니다. 이들 제품 중 상당수는 여전히 건강에 해로운 가공 성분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많은 노인들이 간편하다고 선택하는 아침 대용 음료는 인공 감미료, 방부제, 그리고 여러 화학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김 박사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소화기관이 예민해지는데 이러한 인공 성분들은 소화장애, 복부 팽만감, 불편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통곡물 시리얼도 생각보다 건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많은 츠는 제품에는 추가 당분과 방부제가 포함되어 있으며 성분표를 보면 복잡한 화학 성분이 적혀 있습니다. 김 박사는 환자들에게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성분 목록을 읽기 위해 사전을 찾아야 한다면 그 음식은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가공식품 없이도 빠르고 간편한 아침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즉석 오트밀 대신 오버나이트 오트밀, 전날 밤 미리 불려둔 오트밀을 준비해보세요. 당이 첨가된 시리얼 대신 신선한 과일과 플레인 요거트를 즐겨보세요. 가공된 빵 대신 통곡물 빵에 으깬 아보카도나 땅콩 버터를 바르는 것도 훨씬 건강한 선택입니다. 65세의 수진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예전에는 건강한 아침 식사는 시간이 많이 걸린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매주 일요일 밤에 오트밀을 미리 준비해둡니다. 아침에는 그냥 견과류와 베리를 올리기만 하면 끝! 이렇게 하니 너무 간단하고 6개월 만에 혈압도 개선되고 하루 종일 더 활력이 넘쳐요. 그렇다면 편리함은 어떻게 해결할까요? 많은 노년층은 가공식품을 끊으면 아침을 준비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릴 것이라고 걱정합니다. 68세 혜진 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혼자 사는 입장에서 너무 많은 요리는 하고 싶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녀는 아주 간단한 해결책을 찾았습니다. 미리 오트밀을 한 번에 많이 끓여두고 삶은 달걀을 냉장고에 보관, 자르지 않아도 되는 신선한 과일을 준비 플레인 요거트와 견과류를 곁들여 단백질을 보충. 이제 그녀는 몇 분 안에 건강한 아침을 준비할 수 있고 하루 종일 몸이 훨씬 가벼워졌다고 합니다. 김 박사는 이렇게 조언합니다. 일요일 단 30분만 투자하면 일주일 동안 건강한 아침 식사를 손쉽게 준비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을 실천한 환자들은 다음과 같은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소화 기능이 좋아짐, 혈압이 안정됨, 관절 통증이 감소, 하루 종일 에너지가 넘침. 75세의 준호 씨는 가공식품을 끊은 후 단 2주 만에 아침 뇌 안개, 머리가 맑지 않은 상태가 사라졌다고 합니다. 가공식품이 제 사고력에 이렇게까지 영향을 미쳤다는 걸 전혀 몰랐어요. 또 한 가지 중요한 점, 아침에 약을 복용하는 경우 가공되지 않은 자연식품과 함께 먹으면 약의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반대로 가공식품은 약물 흡수를 방해할 수 있으며 특히 혈압약, 당뇨약, 심장 관련 약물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 변화를 완벽하게 시작할 필요는 없습니다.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세요. 이번 주에는 즉석 오트밀 대신 통오트밀을, 다음 주에는 가공육 대신 삶은 달걀을 시도해보세요. 이러한 작은 변화가 쌓이면 결국 건강에 큰 이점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2. 은 바로 정제당이 많이 포함된 식. 이제 많은 노년층이 인식하지 못하는 아침 식사의 두 번째 위험 요소에 대해 이야기해보자. 그것은 바로 정제당이 많이 포함된 식품이다.
아침에 단 음식을 조금 먹는 것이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60세 이후에는 이러한 습관이 심각한 건강 문제를 유발할 수 있다. 은지 할머니, 70세 언는 이를 어려운 방식으로 깨닫게 되었다. 그녀는 자신의 아침 식사 습관이 매우 건강하다고 믿었다. 그녀는 매일 아침 오렌지 주스 한 잔, 가당 요구르트, 과일 잼이 들어간 빵을 먹었다. 그러나 의사가 그녀에게 제2형 당뇨병을 진단했을 때 그녀는 자신이 매일 아침 얼마나 많은 설탕을 섭취하고 있었는지 깨닫게 되었다. 김 박사는 왜 60세 이후 설탕이 더욱 위험한지 설명했다. 나이가 들면 몸이 설탕을 처리하는 방식이 달라지며 아침에 혈당이 갑자기 급등하는 현상이 더 강하게 나타나고 그만큼 더 위험해진다. 그는 환자들에게 단순한 실험을 보여주는데 일반적인 달콤한 아침 식사는 겉보기에는 건강해 보일지 몰라도 사실 초콜릿바 4개 분량의 설탕을 포함하고 있는 경우가 많다. 설탕이 많이 포함된 아침 식사를 하면 몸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까? 단 몇 분 만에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며 이를 처리하기 위해 췌장이 과도하게 인슐린을 분비해야 한다. 문제는 60세 이후에는 췌장의 기능이 예전처럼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몸이 아침부터 큰 부담을 받게 된다는 점이다. 그리고 더 위험한 것은 그 이후에 벌어지는 일이다. 설탕이 많이 포함된 아침 식사를 한 지 약 2시간이 지나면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몸이 피곤해지고 손발이 떨리며 쉽게 허기를 느끼게 된다. 그 결과 많은 노년층이 다시 단 음식을 찾게 되며 이는 건강을 해치는 악순환을 초래할 수 있다. 겉보기에는 건강해 보이는 많은 아침 식품이 사실은 숨겨진 설탕 폭탄이 될 수 있다. 과일 맛이 나는 요구르트 한 컵에는 아이스크림 한 개 분량의 설탕이 들어있을 수 있다. 설탕을 첨가하지 않은 과일 주스라도 여러 개의 과일에서 추출된 농축당을 포함하고 있어 섬유질이 부족한 상태에서 빠르게 흡수되어 혈당을 급등시킬 수 있다. 심장 건강에 좋다고 광고되는 시리얼조차 초콜릿 쿠키보다 더 많은 설탕을 함유할 수 있다. 김 박사의 또 다른 환자인 해숙 할머니는 이 사실을 알고 매우 충격을 받았다. 그녀는 매일 아침 사과 주스 한 잔과 통곡물, 시리얼을 먹으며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고 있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자세히 알아본 결과 그녀가 섭취하는 아침 식사는 실제로 달콤한 디저트를 먹는 것과 다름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설탕이 많이 포함된 아침 식사의 장기적인 영향은 노년층에게 특히 위험하다. 혈당이 지속적으로 급등하고 급락하는 현상은 몸에 큰 부담을 주며 이는 제2형 당뇨병, 심장병, 심지어 인지기능 저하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다. 김 박사는 또한 설탕 섭취와 염증 반응 간의 연관성을 설명했다. 지나치게 많은 설탕을 섭취하면 신체 염증 반응이 증가할 수 있으며 이는 관절 통증과 관절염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다. 따라서 60세 이후에는 아침 식사에서 정제당이 많은 음식을 피하는 것이 건강을 유지하는 중요한 열쇠가 된다. 좋은 소식은 정제당 없이도 맛있는 아침 식사를 즐길 수 있다는 것이다. 비결은 자연스럽게 단맛이 나는 식품을 선택하면서도 섬유질, 단백질, 건강한 지방을 함께 섭취하는 것이다. 이러한 영양소들은 당의 흡수를 천천히 진행시키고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 상호 씨 68세는 3달 전부터 아침 식사 습관을 바꾸었다. 예전에는 설탕이 들어간 즉석 오트밀과 말린 과일을 매일 아침 먹었어요. 그는 말했다. 하지만 지금은 plain Greek 요거트에 신선한 베리와 약간의 계피를 곁들여 먹습니다. 베리는 제 단맛에 대한 욕구를 충족시키면서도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덕분에 아침 내내 활력이 넘쳐요. 김 박사는 아침 식사에 숨어있는 당을 쉽게 발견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을 공유했다. 식품 라벨에서 오세로 끝나는 단어들을 찾아보는 것이 중요하다. Fructose, fructose, glucose, glucose, dextrose, dextrose 와 같은 단어들은 모두 다양한 형태의 당을 의미한다. 또한 시럽, 꿀, 농축 과일 주스도 주의해야 한다. 자연스럽게 들릴 수 있지만 이들은 정제당과 마찬가지로 혈당 수치에 영향을 미친다. 그렇다면 인공 감미료는 어떨까? 김 박사는 이것이 해결책이 될 수 없다고 말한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인공 감미료 역시 혈당 수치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오히려 몸이 진짜 당을 처리하는 방식을 변화시킬 수도 있다. 게다가 많은 노년층이 인공 감미료가 소화 문제를 유발한다고 보고하고 있다. 대신 아침 식사에 자연스럽게 단맛을 더하는 방법을 시도해 볼 수 있다.
계피는 설탕 없이도 음식의 단맛을 더욱 강조할 수 있으며 신선한 베리는 천연 단맛과 함께 항산화 성분을 제공한다. 잘 익은 바나나는 오트밀에 자연스러운 단맛을 더해주면서 칼륨과 섬유질도 공급해준다. 김 박사는 목표는 당을 완전히 없애는 것이 아니라 영양학적 이점이 함께 있는 자연적인 당을 선택하는 것이라고 강조했다. 시간이 지나면 미각이 적응하게 되고 이전에는 알아차리지 못했던 식품 속 자연스러운 단맛을 느낄 수 있게 된다. 미영 씨 73세는 이런 변화를 직접 경험했다. 처음에는 추가된 설탕이 없으니까 음식이 싱겁게 느껴졌어요. 하지만 몇 주 후부터 신선한 복숭아와 딸기에서 자연적인 단맛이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이제는 설탕이 들어간 음식이 너무 달게 느껴질 정도예요. 아침 식사 습관을 바꾼다는 것은 맛이나 먹는 즐거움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건강을 보호하고 최고의 컨디션을 유지하기 위해 더 나은 선택을 하는 과정이다. 이제 60세 이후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세 번째 아침 식사 위험 요소를 알아보자. 하지만 그 전에 여러분은 아침에 정제당 없이 단맛을 충족시키기 위해 어떤 방법을 사용하고 있는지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아이디어가 다른 사람들에게 더 건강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도 있다. 3. 포화 지방이 많은 음식. 이제 아침 식사에서 마지막으로 주의해야 할 위험 요소인 지방이 많은 음식에 대해 이야기해보자. 모든 지방이 해로운 것은 아니지만 특히 아침 식사에서 흔히 접하는 베이컨, 소시지, 버터가 들어간 페이스트리 같은 고지방 음식은 노년층에게 심각한 건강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 민호 씨 75세는 매일 아침을 이렇게 시작했다. 계란 프라이 2개, 베이컨 3장, 그리고 버터를 바른 토스트를 꼭 먹어야 하루를 든든하게 시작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어느 날 의사가 그의 콜레스테롤 수치를 보여주었고 그것은 매우 위험한 수준이었다. 많은 노년층이 자신이 섭취하는 고지방 음식이 심혈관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잘 인식하지 못한다. 김 박사는 나이가 들면서 신진대사 속도가 느려지고 지방을 처리하는 능력도 저하된다고 설명했다. 젊을 때는 큰 문제가 되지 않았던 기름진 음식도 이제는 심혈관 건강과 에너지 수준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가장 큰 문제는 포화 지방이다. 포화 지방은 베이컨, 소시지, 햄 같은 가공육에 특히 많이 포함되어 있으며 혈중 나쁜 콜레스테롤 LDL 수치를 증가시키고 동맥에 플라크가 쌓이게 만든다. 나이가 들면서 동맥이 점점 덜 탄력적으로 변하기 때문에 이는 매우 위험한 요소가 된다. 환자들이 아침 식사에서 지방이 많은 음식을 섭취하면 하루 종일 피곤함을 느낄 수 있다는 사실을 모릅니다. 김 박사는 이렇게 경고했다. 고지방 음식은 소화하는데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합니다. 아침에 이러한 음식을 섭취하면 몸이 하루 활동을 위해 사용해야 할 에너지를 소화 과정에 너무 많이 소모하게 되죠. 68세의 지영 씨는 아침 식사로 크루아상을 즐겼다. 베이컨이나 계란보다 가벼운 음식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더 건강에 좋을 줄 알았죠. 그러나 사실 크루아상의 얇고 부드러운 결 사이에는 엄청난 양의 포화지방이 숨어 있다. 버터가 듬뿍 들어간 크루아상 한 개는 베이컨 4장과 비슷한 양의 포화지방을 포함할 수 있다. 김 박사는 아침 식사의 고지방 식단이 초래할 또 다른 문제로 체내 염증 증가를 지적했다. 아침부터 포화지방을 과다 섭취하면 체내 염증 반응을 유발할 수 있다. 특히 노년층에게는 관절 통증 악화, 소화 문제, 심장병 위험 증가로 이어질 수 있다. 또한 고지방 아침 식사는 약물의 효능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김 박사는 아침 식사로 고지방 음식을 섭취하는 습관 때문에 혈압이 제대로 조절되지 않는 환자들을 많이 봐왔습니다. 라고 덧붙였다. 좋은 소식은 아침 식사를 완전히 포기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올바른 지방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아보카도, 견과류, 올리브 오일과 같은 건강한 지방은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체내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이러한 지방은 포만감을 오래 지속시켜 불필요한 간식을 줄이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그렇다면 계란은 건강한 선택일까요? 김 박사는 계란이 건강한 아침 식사의 일부가 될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다만 조리 방법이 중요합니다. 버터나 기름에 튀기는 대신 삶거나 수란으로 먹는 것이 더 좋습니다. 계란 한 개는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이며 과도한 지방을 포함하지 않습니다. 71세의 혜원 씨는 아침 식사에서 해로운 지방을 줄이는 간단한 방법을 찾았습니다.
버터 대신 아보카도, 으깬 것을 통밀빵에 발라 먹기 시작했어요. 계란 프라이와 베이컨 대신 삶은 계란과 슬라이스한 토마토를 곁들이고 있죠. 그 결과 포만감은 그대로인데 콜레스테롤 수치가 개선되었고 하루 종일 에너지가 넘쳐요. 건강한 지방을 선택하는 것은 단순히 심장 건강을 지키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많은 노년층이 건강한 지방을 섭취하면서 소화가 더 잘 되고 에너지 수준이 안정적이며 관절 통증도 줄어드는 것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정말 놀라운 변화예요. 예전에는 오전 중반만 되면 금세 피곤해졌는데 이제는 하루 종일 활기차게 활동할 수 있어요. 혜원 씨가 기쁜 마음으로 말했습니다. 아침 식사 습관을 바꾸는 것이 결코 극단적인 절제나 금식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보다 현명한 선택을 통해 건강을 보호하고 더 많은 에너지를 얻는 것입니다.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보세요. 예를 들어 일반 베이컨 대신 칠면조 베이컨을 선택하거나 빵에 바르는 버터 대신 아보카도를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몸은 여러분의 건강한 선택에 감사할 것이며 60세 이후에도 활력 넘치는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영상 요약. 지금까지 아침 식사에서 피해야 할 3가지 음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가공식품, 정제된 설탕이 많이 함유된 음식, 그리고 포화지방이 많은 음식은 모두 심장 건강, 혈압, 그리고 전반적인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선택을 통해 아침 식사를 건강하면서도 맛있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는 단순히 하루의 첫 끼가 아니라 하루 종일 건강을 유지하는 기반이 됩니다. 가공식품 대신 신선한 자연식품을 선택하고 정제된 설탕 대신 신선한 과일의 자연스러운 단맛을 즐기며 포화지방 대신 건강한 지방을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몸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건강한 노년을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몇 년을 더 사느냐가 아니라 매일을 어떻게 관리하고 살아가느냐입니다. 오늘의 작은 변화가 쌓여 여러분이 더 길고 건강하며 행복한 삶을 누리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미 아침 식사 습관을 개선하기 위해 어떤 변화를 시도하고 계신가요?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 또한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 건강한 노년을 위한 유용한 정보를 계속 받아보세요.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